배임죄 무죄 확정 후 명예를 회복하려면 어떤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배임죄 무죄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 형사보상 청구를 통해 구금 등으로 인한 손해에 대한 금전적 보상을 청구할 수 있으며, 수사기관이나 언론 보도에 의해 사회적 명예가 훼손된 경우에는 국가배상 청구나 언론중재위원회를 통한 정정보도 또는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특히 회사 내부에서의 지위 회복이나 해고, 무효 등을 주장하고자 한다면 별도의 민사소송 또는 노동위원회 구제 절차를 활용할 수 있고, 경력조회나 금융정보에서 남아있는 기록이 있는 경우에는 형사사건 기록 삭제 신청 등 실질적 후속 조치도 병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각 조치별로 청구 요건과 기한이 다르므로 관련 증거를 정리하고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